내 이름은 태오니.
응? 어? 어? 내 이름은 뽀다!
어?
<laughs> 어?
부어가 아닐 텐데.
아, 어차피 카메라에 안 잡히는데 나는 그냥 뿌어를 하겠다. 난 뿌어다! <laughs> 어? 아, 크흠, 크흠. 파티가 왔었군. 가입했네. 어?
<laughs> 저 쁘오니 <laughs> 또 도망가.
와! 우와, 쿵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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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쾅. <laughs> 예. 안녕, 태훈이야. 나는 오리지널 뽀니라고 해.
아니, 이 쁘오니는 대머리잖아. 수고하세요.
아니거든? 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보라고. 이거 보라고. 이거 봐. 아, 새싹 있다.
아니, 이 쁘오니는 대머리잖아. 수고하세요.
<laughs> 아, 근데 태국님,
왜요?
이거 왜 이 스킨 끼고 오라 그랬어요? <laughs>
아니, 이런 고퀄 스킨을 세트로 커플로 맞췄는데 이걸로 어?
나.
다른 온라인 서버를 탐방해야겠지 않습니까?
<laughs> 아, 그렇군요, 그렇군요. <laughs> 쿵쾅쿵쾅, 쿵쾅쿵쾅.
뭐야, 머더 망했나봐.
<laughs> 500, 600, 600명? 원래 1000몇 명 하고 막 이랬는데.
이제 업데이트가 딱히 많이 안 되나봐.
응, 그런가 봐.
머더의 인기가 좀 식고 있다.
모두가 많이,
이런 전리품 상자도 없나?
응. 뭐 새롭게 나온 게 없나 봐.
칼스킨
응,
똑같고 뭐. 그지?
응.
업데이트가 안 됐네 이것들.
크리스마스 이후로 업데이트를 안 한 것 같은데?
업데이트가 안 됐네 이것들.
그러네, 그러네.
뭘 끼지?
히요요요. 어이?
마법의 바람.
어이?
무작위 무직 이거.
<laughs> 아, 진짜 이 스킨 볼 때마다 아오니 생각나네.
대머리 부분이 뭐야.
아,
아무튼 오늘은 이것을 할 거예요.
아, 남, 남. 아, 그래요? 그러면 아오니로 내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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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먹어도 되는 거예요?
네, 다 먹으면 돼요.
와, 쿰척쿰척. 냠냠 첩첩.
오늘은 또 전에 그 라이언과 벚꽃 태경으로, 벚꽃나무 태경으로 내가 다 학살을 했던 것처럼 다 학살하겠습니다.
응, 응, 응. 어,
오랜만에 머더네.
학살 하신다고요?
야, 하이픽셀에서
네? 네.
딱히 게임을 많이 안 해가지고, 머더밖에 안 해가지고, 근데 이것도 오랜만에 하네.
응.
그렇죠, 그렇죠.
잠깐만.
네?
반응과 지금 키보드 소리. 설마?
네. <laughs> 와, 태경이 아무것도 아닌가 보네. <laughs> 아이고, 여기서 뭐하고 계신데?
<laughs> 뭐야, 첫 판부터 뿌니야.
뿌니 간다! 출동한다! 없애버린다!
모두 도망치세요. 못생긴 대머리가 범인입니다.
컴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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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척. 탐정이 죽었네.
모두 도망치세요.
<laughs>
못생긴 대머리가 범인이에요.
안 돼!
오케이.
안 돼! 뿌니 죽었어.
이 뿌온이 정말 약하잖아.
슬퍼.
어디냐. 시체도 찾기 어렵다. 정말 약자였다.
보지마, 보지마. 아니야, 다음에 또 걸릴지 몰라요.
뭔가 반응이 쎄했다, 진짜.
<laughs> 아니, 태경이를 딱 보자마자, 아, 카메라인데 잡아야 되나? <laughs>
<laughs> 뭐야.
엄청 고민했다.
그 찰나 고민했군.
첫 번째로 없애야 되는 건가? <laughs> 그래, 그래갖고 내가 잠깐 멈칫했다.
아, 도박이나 해야지. 아휴, 아오니 컨셉이지만 그냥 이 모든 걸 한 방에 다 걸겠습니다.
어? 어. 어? 아오니 하면 저택에 있어야지. 헝헝.
설마 한 번에 떨어지겠어. 오케이.
헝헝.
한 번은 그래도 살았다.
저택으로 간다. 호따따따.
저 지금 쾌활한 말투 무조건 시민이군. 응? 뭐야?
<gasps>
아, 안녕? 같이 있어.
안녕?
우리 같이 있다고. 설마 떨어지겠어?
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야?
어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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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우! 어? 응?
뭐야?
뭐야?
그냥 도박만 하다가 끝났잖아. 정말?
끝났잖아. 도박하다 끝났잖아.
노잼이다, 노잼.
노잼? <laughs> 아, 나 여기 숨는 데 알아.
아, 이 맵은 이게 설마 투명 버그 아직도 안 막았나?
진짜. 안 들키고 있는데.
그래서 이거 인기 없어진 거 아니야, 뭐너?
아, 요즘 업데이트를 잘 안 하나? 나? 그러나? 나 숨어 있어야지.
아, 이거 일단은 나도 제스처 이거 해봐야겠다. 이거 버그 있어, 버그.
맞아, 버그 있어. 너무 잘 보이잖아.
버그 있어.
버그 어떻게 쓰는지 알아?
몰라.
버그는 말이지.
어.
저기 사람 없어지는 저거 위에서 제스처 쓴 다음에
어. 어.
그 태경이 제스처 한 거 있잖아.
어.
그거를 부수면 안 보여.
되나 그게? 그게 되나?
안 막혔으면 되는 거겠지?
뭐지? 맨 위에 있나?
근데 안 되나 보다. 사람들이 안 하는 거 보니까.
<laughs>
태경아, 왜 그래? 왜 그랬어? 왜 당근을 날려서 사람들을 없애고 있어? 왜 그랬어? 왜 그러는 거야? 그러면 안 돼, 태경아. 나는 왜 계속 시비만 걸리냐? <laughs> 태경아? 내려갔건. 여러분 죽지 마요! 고수란 말이에요, 저 사람. 여러분 죽으면 안 돼요.
룰루랄라로 룰루랄라로 어딨나?
죽으면 안 돼요. 뽀니 겁먹었다리.
이분이 숨어있는 거 봐라.
너 숨어있다.
룰루랄라로 랄라룰루 렐루로 롤로랄라 룰루룰 룰루라 룰랄로 랄랄랄랄랄랄라 룰랄랄 룰루라 룰루루.
뭐야?
마지막 한 명은 마지막 한 명은 뿌니라네. 룰루랄라로 룰루랄라
<laughs>
룰루랄라로 룰루랄라로 15킬 학살.
아, 이거 극혐이야, 아오니. 이거 아오니 많은 거 극혐인데. <laughs>
어디 그렇게 보라색이 숨어있어.
아, 이거 원래는 저거 딱 하면 아오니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버그맵 나간다. 이 버그맵은 거른다. 아니, 그렇게 숨어있어.
거른다.
보라색 아주 잘 보이게. 어?
아니, 원래 보통 스킨 잘 안 보인단 말이야.
어흠.
너 알고 있었지, 원래 내가 저기 숨어 있는 거.
몰랐다. 근데 가니까 보였다.
<laughs> 아, 그래?
학살을 하니까 기분이가 좋구만.
어.
앙뿌디?
아, 아, 진짜 왜 나는 안 걸리냐고. 처음만 띠 걸리고.
아니, 각자 나도 한 번 걸리고 누나도 한 번 걸렸는데 왜 이렇게 불평 불만이 많으세요?
저는 또 걸려서 요번엔 이겨야죠. 그래요, 안 그래요?
그래요.
그쵸?
근데 이연속 murder가 걸렸구만.
그러니까 이겨야죠. 정말?
잠깐, 내가 이연속 murder가 걸렸구만 했는데 저 반응을 보아하니 지금은 뽀니가 murder가.
응? 무슨 소리야?
저 murder
나 아닌데.
보이면 바로 바로 죽인다. 저 murder. <laughs> 뭘 학살하고 있는 거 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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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경이다. 거기 있니?
아!
<laughs> 안녕? 반가워. 놀랐니?
<laughs> 뭐야.
왜 웃고만 있어? 놀랐나 봐.
완전 뽀니 murder야.
괜찮아. 그럴 수 있어.
본인이 murder일 때만 돌변해.
<laughs> 아니, 원래 컨셉이란 게 그런 거잖아요.
본인이 murder일 때 돌변하는 거 봐.
아, 그리고 제가 탐정 안 주웠어요.
아, 뭐야. 시민을 쏴서 죽었구만. 아니면은 함정을 빠뜨려서 죽었거나.
호이, 호이, 호이.
어? 저 사람 활. 아! 그걸 못 맞췄어. 저 사방에서 활을 쏘고 난리 났죠?
위에도. 쭉.
함정, 제발 발동해, 함정! 이 사람, 와, 이 사람이 탐정이었는데. 이 사람 잠수야. 안 돼, 뿌니가 학살, 안 돼.
어딨지? 또 없나?
아, 이제 슬슬 어디 있나 볼까, 사람들?
일단 내가 항상 밑에 층은 안 내려갔었는데 밑에 층 한번 내려가 봐.
어허, 이러고 있구만.
여기 없고,
어허, 어허.
여기는 없고. 어? 활을 주었다고? 위층으로 갔네?
어,
어따따라따따따.
어. 아하, TTT가 아니라 한 발밖에 못 쏴.
여기 또 있니? 여기 또 있니? 여기 있니? 저기 있니? 어디 있니?
<laughs> 이 사람들 완전 쫄보잖아.
<laughs>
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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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라따라따따따. 어디 계세요? 제가 여기 있어요. 없애드리겠어요. 안녕하세요.
오케이!
안 돼! 또 죽었다! 말도 안 돼! 2명 남았는데!
이 쁘오니는 세리머니를 한 적이 없구만.
슬퍼. <laughs>
어흠.
아니야, 그래도 잘할 땐 잘해. 또 걸릴지 몰라.
어흠.
슬퍼의 파워. <laughs>
7퍼야 누나도? 나도 7퍼.
아, 그래? 좋았어. 걸릴지 몰라.
어.
<laughs> 안 걸렸고요. 아니, 저 detective 퍼센트 31%인데 왜 안 걸리죠?
네네네.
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, 태경님?
네네네.
아, 너무 잘 보이는데 내 앞에 돌이 있잖아.
네네네. 어.
따라따.
오케이.
응? 뭐더야? 태경이 뭐더야?
어.
엄마!
오케이.
아니네.
<laughs> 그냥 별 볼 일 없는 시민이다.
여기 있어야 되겠다. 모를지 몰라. 이거 여기 이렇게 해갖고 위장 스킨하면 안 보이겠다.
이렇게 하면 보일라나?
응?
아, 이제 아주 잘 보여.
태경아,
왜?
여기 위장 스킨하면 진짜 모를 것 같아.
그래? 뭐야? 시큰둥해. 어우, 시큰둥해. 어딘지도 모르겠고 시큰둥해.
끝났잖아. 끝나버렸네. <laughs> 끝나버렸네.
뭐 위장 스킨 할 때 이거 많아요. 여기는 구석에 막 공간 같은 게 많이 비어 있어가지고
그리고 사람들 심리상 다리 쪽 잘 안 본단 말이죠.
중간중간에. 어허.
거기서 위장 스킨을 하면 못 볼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네요.
아, 뭐야 이거. 아, 재미없게 또 이게 걸렸잖아. 뭐야 방금 위장 스킨. 위장 스킨이 많네 이번 판.
너 무슨 역할이야?
나? 안 알려줌.
태경이 보면 없애야겠다.
없애든가 말든가.
아니야, 안 없앨 거야.
요로로로로로. 아유, 대머리 어딨나? 대머리 뿌니 어딨나?
왜 타나요?
대머리 뿌니 어딨나?
<clears throat> 안 알려줄 거예요.
왠지 여기 이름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한번 봐주겠다. 사람이 많으니까.
알겠습니다.
조심하거라. 다음에 볼 때는 봐주는 거 없다.
발견, 발견! 모두 발견!
아, 뭐야. 아, 발견했어? 아!
예, 내가 쏜 건 아니지만, 와, 예, 뭐지, 왜 내게 나오지?
가득가득한 거 봐.
예, 거덕거덕하다.
뽀오니 가득가득한 거 봐.
예.
안 돼.
나 세레모니 했다. 나 세레모니 했다.
저 누나가 세리머니 하다니 찐막입니다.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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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태경아.
어?
탭 눌러서 봐봐, 우리 스킨.
그러니까 탭 누르면 아오니 두 마리가 있다니까.
왕눈이야, 왕눈이.
아, 아오니가 이렇게 심해만 걸리면은 도망만 다녀야 돼.
맞아.
아, 숨어야겠다.
응? 나도 숨어야겠다.
이러고 있네. 이러고 있으면 보일라나?
어디 있는데?
그 센터에 상점 같은 데 와봐.
어. 어. 완전 정반대인데. 알았어, 갈게.
센터 2층 올라가는 거기에 호박 있고 막 현수막 있고 거기.
아, 더 빨리. 어. 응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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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딘지 알겠.
이러면 보이나? 완전 쫄보 아온이야.
응?
하이?
여기 있는 거. 어, 안 보였어.
<laughs>
안 보였어.
거기 그러네.
대박인걸?
내가 볼게.
응.
안 보여, 안 보여. 아, 누나 파란색 그 살짝 보일라 그런다. 너무 붙지 마.
이렇게.
살짝 좀 떨어져 있어.
<laughs>
이러면 아, 구경하고 있어. 우리의 쫄보.
안 돼! 구경하지 마!
우리의
안 돼! 구경하면 끝나!
쫄보 모습을 구경하고 있어. 안 돼.
<laughs> 보면, 구경하면 여기로 들어와서, 어?
<laughs>
아, 뭐야. <laughs>
아, 뭔가 스킨은 이렇게 당당하게 했는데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쫀심 상했다.
쫀심? 쫀심? 어?
아무튼 아오니 특집 머더는 끝이에요. 아유, 오늘은 저 누나도 세레모니를 했네요.
그래, 어. 야, 신난다.
하지만 murder로 all kill은 아직까지 못하고 있는 뿌어다.
아, 아니야, 그래도 한 적은 있어.
끝!
어, 안녕. <laughs>